1988년 9월 14일 새벽, 미국 시카고 남부 세탁소에서 52세 한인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됩니다. 격렬한 저항 흔적. 하지만 훔친 돈은 고작 100달러. 이건 원한 범죄야. 경찰은 확신했지만 용의자를 찾지 못했습니다. 이 사건은 미제가 되었습니다. 5년 후 1993년 9월 25일 밤, 같은 도시 외곽 주택 차고에서 다시 총성이 들립니다. 범인은 20세 한인 대학생, 바로 5년 전 피해자의 아들이었습니다.
왜 죽였습니까?
그 사람이 우리 엄마를.
경찰은 파일을 뒤집니다. 그리고 발견한 것들. 2주간 66통의 전화 기록, 내일 출발 예정 비행기표, 80만 달러 보험금, 그리고 5년 전 현장에서 나온 DNA.
잠깐 이거.
과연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? 5년 전 세탁소에선 무슨 일이 있었고 왜 지금 또 다시 총성이 울린 걸까요? 그리고 80만 달러는 어디로 갔을까요? 자세한 이야기는 아래 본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